속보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12일 만에 첫 해외 일정으로 G7 정상회의 참석을 위해 캐나다로 출국합니다. 이번 회의는 대한민국의 외교 복귀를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무대입니다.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은 이번 G7 참석이 계엄 위기를 극복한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복귀를 국제사회에 공식적으로 알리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회의는 약 6개월간 멈춰있던 정상외교를 다시 가동하는 출발점입니다. 이 대통령은 G7 정상회의를 통해 미국, 일본 등 주요국 정상들과 양자회담을 가질 예정입니다. 글로벌 경제안보 대전환 속에서 실용외교를 통해 대한민국의 국익을 지킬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한미 정상회담이 성사될 경우 관세와 무역 문제, 한반도 안보 등이 핵심 의제로 논의될 전망입니다. 한일 정상회담 가능성도 열려 있으며 한미일 협력을 통해 외교 안보의 근간을 더욱 견고히 할 계획입니다. 이 대통령은 초청국 공식 환영식에 참석하고 G7 및 초청국 정상들과 함께 기념 촬영 및 확대 세션에 참여합니다. 회의에서는 에너지 공급망 다변화, 인공지능 AI과 에너지 연계 등 글로벌 핵심 이슈에 대해 대한민국의 비전과 역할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첫 해외 방문, G7 정상회의. 이번 외교 무대가 한국의 민주주의 복원과 국익 수호의 첫걸음이 될지 전 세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